실시간 껐다가 다시 실시간에 켜고 있는 찌뿌입니다. 오늘 하루처럼 맑고 투명한 하늘색 액괴로 바뀌었어요. 엥, 뭐야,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꽁냥꽁냥님도 안 오시려나? 바로 오신다고 했었는데.
지뽀야 나왔어?
봉구야, 진짜 봉구 맞지?
어? 어? 진짜 봉구? 당연하지. 그럼 가짜 봉구도 있나? 하하하하하.
하하, 그러게 내가 말을 잘못했네. 가짜가 아니라 나는 동명이인을 말한 거였는데.
아, 동명이인. 하긴 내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엄청 많긴 하겠지. 봉구 이름 좋잖아?
인정, 인정. 내가 봉구 너와 사귀게 된 이유 중에 이름도 한몫했었거든. 그니까 나중에라도 좀 더 세련된 이름으로 바꾸겠다고 개명하거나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잠깐만, 지금 그 말은 내 이름이 촌스럽다는 뜻이야?
에? 아니, 내 말은 그 뜻이 아니고. 야, 이봉구 너 오늘 왜 속이 꽈배기처럼 베베 꼬였어? 꼭 그런 식으로 내 말뜻을 왜곡해서 해석해야겠어? 난 그냥 네 이름이 지금 너무 마음에 드니까 앞으로 내가 너를 봉구라는 이름으로 계속해서 부를 수 있게 해달라는 뜻이었잖아.
아, 그게 그런 뜻이었어? 아하하, 내가 오해해서 미안. 그런 의미에서 내가 오늘 떡꼬치 사줄까?
떡꼬치? 어, 웬일로 오늘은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안 하는 거야? 내가 떡꼬치 좋아하는 거 알면서도 요즘 네가 좋아하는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먼저 물어보더만.
에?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럼 지금까지 내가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남친이었다는 뜻이야? 아니거든. 네가 저번부터 이제는 떡꼬치보다 떡볶이가 좋다고 했었던 게 생각나서 그 뒤로 내가 떡꼬치 먹고 싶었던 날도 널 생각해서 떡볶이 먹자고 먼저 물어본 거였거든? 난 나름대로 네 생각을 먼저 해서 물어본 말이었는데 너는 그 반대로 생각하고 있었다니 충격이다.
아, 맞다. 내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이 제발 이제는 봉구가 좋아하는 떡볶이 좀 먹게 해달라고 하셔서 그 뒤로 내가 봉구한테 떡꼬치보다 떡볶이 먹고 싶다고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했었지? 아하하, 봉구야, 내가 오해해서 미안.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내가 떡볶이도 사주고 떡꼬치도 사줄게.
그래? 알겠어. 그럼 지금 지뽀광장으로 나와.
응, 알겠어.
지뽀야, 너 엄마 핸드폰 어디 있는 줄 아니?
에, 엄마 핸드폰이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엄마가 마지막으로 어디서 쓰셨었는지 생각해 보셔야죠.
그런가? 그럼 마지막으로 엄마가 핸드폰에 쓴 곳이 어딘 줄 너는 알지?
네? 아니, 저 지금까지 제 방에 있다가 나온 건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뭐야? 넌 도대체 그럼 알고 있는 게 뭐니?
아니, 엄마 진짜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요? 저 잠시만요. 제가 엄마한테 전화해볼게요. 띡띡띡 띡띡띡띡 띡띡띡띡. 아니, 엄마 손에 가지고 계셨으면서 그걸 모르고 계셨다는 게 말이 돼요? 하.
엄마스. 그나저나 너 어디 가려고 했던 거 아니었니? 늦겠다. 어서 가보렴.
헉, 봉구, 어떻게 봉구 벌써 나와서 기다리고 있겠는걸? 엄마 저 잠깐 친구 만나고 올게요.
야, 김지뽀, 너 혹시 내 방에 있던 형광펜이랑 책장에 빨간 펜이랑 지우개 못 봤냐?
아, 진짜 언니 방에 있던 걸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건데? 아, 몰라.
지뽀 언니 혹시 냉장고에 있던 내 쪼꼬미 못 봤어? 분명히 어제 케첩통 옆에 있었는데.
야, 언니 다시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나도 모른다고.
정말 지뽀 언니 다 몰라? 언니 그럼 지금 왜 신발 끼고 있는지도 모르겠네.
엥, 신발? 여러분 저 지금 봉구 만나러 빨리 튀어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까요.
이상하다. 20분이나 지났는데 지뽀가 왜 안 오는 거지? 아까 그 일로 나한테 단단히 삐졌나 보네. 하, 그럼 나도 이만 집으로 가봐야겠다.
봉구야. 엥, 봉구 어디 갔지? 저 설마 아직도 안 나온 거임? 헐, 여러분 저 봉구한테 왜 약속 장소에 안 나왔는지 아까 그 일로 삐져서 그런 건지 진지하게 따지러, 아니 물어보러 가야 돼서 진짜 이만 실시간 까요.
뭐야, 나왔어.
봉구야, 뭐야, 오늘은 왜 이리 빨리 온 거야? 그렇게 내가 보고 싶었어?
어, 아하하, 그렇지?
잠시만 액괴 좀 바꿀게.
응, 그래.
액괴 바꿔 실시간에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헉, 지뽀야, 액괴 잘 골랐다. 넌 고퀄인데? 아, 근데 이 액괴 보니까 갑자기 떡꼬치가 땡긴다.
엥, 떡꼬치가 땡긴다고? 마카롱이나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당연히 아이스크림하고 마카롱도 땡기지. 후식으로. 지뽀야, 우리 지금 만나서 떡꼬치 먹고 후식으로 딸기 마카롱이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나 오늘 용돈 받았어.
아이, 뭐야. 왜 맨날 용돈 받은 날은 나한테 먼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하는 건데 이렇게 다 사주면 받은 용돈 하나도 안 남아나겠다. 알겠어. 그럼 이거 실시간 대충 끝내놓고 바로 나갈게. 한 1분 후에 출발할게.
아하하, 내가 다 사준다고 했던가? 일단 알겠어. 오늘만큼은 맘껏 먹자. 그럼 천천히 나와. 날씨 더우니까 뛰지 말고 알겠지?
응, 알겠어. 자, 그럼 나도 엔딩 멘트 치고 실시간 꺼야겠다. 여러분, 저 오늘은 아주 중요한 약속이 생겨서 이만 실시간.
야, 김치포는 양념이야 후라이드야?
아, 깜짝이야. 아, 제발 노크 좀 먼저 하고 들어오라고. 난 양념. 근데 그건 왜 물어보는데?
엄마가 오늘 1인 1닭 주문하라고 하시던데. 아 맞다, 피자도 시키라고 하셨어. 원하면 스파게티 추가도 하라시던데.
저 정말 1인 1닭을 하라고 하셨다고? 엄마가? 그럼 일단 언니랑 나랑 뽀뽀만 하더라도 통닭 3개? 언니, 근데 엄마한테 무슨 일 생긴 거야? 엄마 어디 아프셔? 갑자기 가족에게 그동안 김치볶음밥밖에 해준 것이 미안해서 그러시는 거야? 누구한테 무슨 안 좋은 소리 들으신 건가? 아, 그게 아니라면 무섭게 왜 그러시는 건데? 설마 로또 당첨?
크크, 야, 그게 아니고 엄마가 글쎄 주방 서랍에서 치킨 쿠폰을 발견하셨는데 글쎄 유효기간이 오늘까지더래. 그러니까 오늘은 아무 걱정 말고 즐겨라.
헉, 정말? 와, 이럴 때 대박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구나. 오케이, 그럼 오늘은 치킨, 피자, 스파게티 풀코스로 가보자고. 아, 배불러. 남은 닭가슴살이랑 날개는 도저히 못 먹겠다. 진짜 먹방 하시는 분들은 생각하면 할수록 정말 대단하시다니까. 아, 배가 부르니 슬슬 잠이 오네.
뭐야, 김치포 날개 안 먹고 그냥 자네. 그럼 닭날개 내꺼. 냠냠냠냠. 어 잠만, 근데 아까 김치포방에서 자꾸 전화벨 소리가 울리는 것 같던데 스팸 전화겠지? 냠냠 짭짭 오물오물.
아, 잘 잤다. 아, 개운해. 벌써 밤이잖아. 불금에 실시간은 포기할 수 없지. 액괴 새로 뜯어서 실시간 켜야겠다. 꾸준하게 사랑해주시고 추천해주시는 크런치 액괴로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부재중 전화가 16통? 봉구? 봉구가 왜 나한테 이렇게 많이 전화를 한 거지? 헉, 야! 어떡해, 어떡해.
자자, 수업 시작되었으니 모두들 자리에 앉도록.
선생님 밖에 누가 있는데요?
어머 어머, 내 정신 좀 봐. 여러분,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답니다. 자반이는 이리 와서 반 친구들에게 인사하렴.
이름이 자반 처음 들어보는 특이한 이름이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는 가자미시에 있는 가오리중학교에서 전학 왔어. 궁금한 점 있으면 귀찮게 많이 물어볼 테니까 다들 기대해. 너희들도 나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면 뭐든 물어봐도 좋아. 너희들 모두와 친해지고 싶다. 앞으로 잘 부탁해.
뭐야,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전학생 중에서 역대급으로 자기소개가 제일 길었다. 아, 맞다, 질문이야.
응? 이상하게 생긴, 아니 앞에서 두 번째에 앉아서 손들고 있는 너 궁금한 거 있어? 뭔데?
질문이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대답해줄 수 있어?
처음 본 전학생에게 궁금한 점이 두 개나 있다니 혹시 나한테 반했나? 하하하! 농담이고 물어봐. 세 개, 네 개, 아니 10개도 대답해줄 테니.
뭐지, 저 당당함은? 멋있긴 하네. 첫 번째 질문부터 할게.
김지뽀 뭐라는 거야? 당연히 처음 질문하니까 첫 번째 질문인 거 아니야?
아까 소개할 때 이름이 자반이라고 했지? 혹시 성이 콩이야?
엥,
엥, 콩이 자반이냐?
에, 콩이 콩이고 이름이 자반이냐 콩자반?
콩자반?
어허, 다들 조용. 그리고 김지뽀 이름이 콩자반이라니 친구 이름 가지고 놀리면 안 되는 거 모르니? 자반이는 성이 자이고 이름이 반이야. 그래서 편하게 반이라고 부르면 된단다. 안 그러니 반이야?
저기 선생님 저 이름이 콩자반 맞는데요? 성이 콩이고 이름이 자반이요.
에?
에? 진짜 이름 자반?
저 정말 있니? 당황 당황.
아하하, 농담입니다. 콩자반은 제 별명이고요. 선생님 말씀대로 저는 성이 자이고 이름이 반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앞으로 나 부를 땐 자반이라고 해도 좋고 반이라고 해도 좋아. 편할 대로 불러.
아, 알겠어. 그럼 두 번째 질문은 너 아까 처음에 내가 질문 있다고 손들었을 때 나보고 이상하게 생긴 애라고 말하려다 말았지, 그치?
응, 맞아. 혼잣말로 한다는 게 모르고 입으로 나와버렸지 뭐야. 이상하게 이 학교에는 왜 이리 이쁘고 깜찍한 애들만 있는 건지 진짜 이상해서 나온 말이었어.
응? 뭐지? 우리 반에 역대급 늑대남의 등장인 건가?
1학년 11반 선생님 급해요 급해. 그냥 선생님 뭐 무슨 일이시죠? 우리 학교가 이번에 베버리 힐스 미들 스쿨과 자매결연을 맺어 교환학생 한 명을 선출해야 해요. 그러니 지금 당장 교환학생 시험을 치르도록 하겠어요.
헐, 대박.
헐, 대박.
베버리힐스에서 공부하는 거임?
베버리힐스에서 가서 공부하는 거임?
자, 이번에 우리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은 베버리 힐스 미들 스쿨의 교환학생으로 가게 될 당첨자를 발표하겠어요.
저 설마 나 아니야? 왜냐하면 지금 이 버스가 주인공은 나니까. 그래서 봉구랑 헤어지게 되면서 안 돼 하면서 끝나는 거 아니냐꾸.
자반, 바로 오늘 전학 온 바니가 최우수 연구 성적으로 베버리 힐스 미들 스쿨 교환학생으로 가게 되었어요. 자반이는 어서 집에 가서 내일 비행기 타고 떠날 준비하렴.
네, 선생님. 얘들아, 잠시나마 짧은 시간이었지만 만나서 반가웠어. 교환학생 프로그램 끝나고 다시 보자. 그동안 나 잊고 있으면 안 돼. 알겠지? 찡긋? 근데 선생님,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6개월? 1년?
아니, 3일 내일 갔다가 하루 둘러보고 다음 주에 다시 여기로 등교하면 된단다.
엥? 당황당황.
왜, 가기 싫으니? 그럼 다른 애 보낼까?
이번엔 진짜 나 아니야? 왜냐면 내가 주인공이니까.
아닙니다. 당장 가겠습니다. 그럼 얘들아, 난 미국 다녀올 테니까 다음 주에 보자.
히, 뭐야, 나도 미국 가고 싶었는데.
자, 다들 정신 차리고 수학 교과서 546쪽 펴도록 해요.
네, 여러분, 저 이제 수업 시작해서 이만 실시간 거야. 지뽀 hi. 민영이 네가 어떤 일로 내 실시간에 민영이 너도 hi. 근데 너 오늘 기분 엄청 좋아 보인다. 목소리가 완전 도레미파솔라시도 하이톤인데 무슨 일 있어? 아하하하, 이름 무슨, 아무 일 없어. 그나저나 좋고 너는 항상 어쩜 그렇게 목소리도 예쁘고 영상도 예쁘고 마음씨도 예쁠까?
엥? 뭐야, 지금 나한테 한 소리 맞아? 지금 대놓고 나한테 장난치는 거지, 그치? 아니 장마 오기 전 더위 먹어서 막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네 의지와는 상관없이 튀어나오는 거야? 지뽀야, 너 왜 그래? 내가 이렇게 자존감이 낮은 애였어? 왜 너를 스스로 과소평가해서 깎아내리는 건데? 넌 진짜 지뽀씨, 아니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금속과도 같은 세상을 비추는 찬란한 존재라고. 윤영아, 정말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힝, 그렇다면 난 감동이야. 내가 이렇게 소중한 존재였다는 것을 까먹고 있었어. 이런 귀하고 귀한 진실을 깨닫게 해준 너야말로 지금 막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인가 봐. 아하하하, 그래? 정말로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지? 그럼 이 천사의 부탁 한 개만 들어줄래? 어? 부탁? 무슨 부탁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무조건 들어줘야지. 엄마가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거래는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설마 돈 빌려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허, 정말 그 말뜻은 무조건 해줄 수 있단 거네. 그럼 나 카드 좀 만들어주라. 카드? 무슨 카드? 교통카드? 아, 교통카드가 아니고 신용카드. 엥, 신용카드? 나보고 신용카드를 만들어달라고? 아, 아니 돈도 못 버는 내가 어떻게 신용카드를 만들어? 그리고 나 학생인데 고등학생, 대학생도 아니고 갓 초등학교 졸업한 중학교 1학년 새내기 네가 돈을 못 벌다니. 나 유튜브로 돈 벌고 있잖아. 그리고 나 이번에 은행 직원 됐거든. 내가 서류 작성해서 너 카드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 말고, 응? 예쁘고 착한 나의 친구 지뽀야. 나 이번에 신용카드 5개 신규 회원 모집하지 않으면 은행에서 잘린단 말이야. 응? 제발 나 좀 도와주라. 헉, 뭐라고? 이번에 윤영이 네가 은행 직원이 되었다고? 헐, 그 어렵고 어렵다는 은행에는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아, 아무튼 너무 축하한다. 벌써 졸업하기도 전에 취직을 했다니. 그것도 돈이 엄청 많은 은행에. 알겠어, 내가 도와주지 뭐. 난 예쁘고 착한 김지뽀니까. 그럼 서류 작성해서 줘. 내가 사인해줄게. 그럼 됐지? 야, 정말 고마워. 우리 영원한 베프하자. 그래, 그러자.
지뽀야 나왔어. 헉, 고윤영 네가 여기 왜 와 있는 거야? 너 설마?
봉구야, 윤영이가 내 실시간에 와 있는 게 뭐 어때서 왜 그렇게 놀라는 건데? 오면 안 될 이유라도 있는 거야? 그게, 그니까, 아무튼 지뽀 너는 나한테 카드 만들어주는 거다. 알겠지?
뭐라고? 야 고윤영 이 배신자. 지뽀는 나한테 카드 만들어줘야 한다고. 내가 아까 너한테 분명히 말했을 텐데. 지뽀는 내가 찜해두었으니까 넌 지뽀한테 부탁하지 말라고. 아까는 알았다고 해놓고서 왜 이렇게 먼저 와서 선수를 쳐? 정말 어이가 없다.
야, 이봉구 어이가 없는 건 네가 아니고 나거든. 너 찐만 해놓고 결제 안 하면 그게 네 물건이냐? 넌 찐만 했지만 난 지뽀한테 직접 와서 부탁하고 확인 받았거든. 이미 구매 완료라고. 알겠어? 채. 다들 그만! 혹시 봉구 너도 은행 취직한 거야? 그래서 지금 윤영이랑 둘이서 나 하나를 두고 카드 실적 올리려고 하는 거냐고. 오호라, 그러고 보니 아까 실시간 들어오자마자 윤영이는 네가 왜 나한테 생전 생각지도 않고 있던 아부성 멘트를 날렸는지 이제야 이유를 알겠네. 그런 줄도 모르고 나는 고윤영 너한테 선사하고 있으니. 야, 너희 둘 어이가 없는 건 나거든? 헐, 정말 생각할수록 어이 상실이네.
지뽀야 네 말이 맞아. 나도 윤영이랑 같이 이번에 은행에 취직했어. 근데 무작정 화만 낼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내가 돈을 잘 벌면 누가 좋겠어? 바로 지뽀 너지. 그치? 내가 떡볶이도 자주 사줄 수 있고 원하면 떡꼬치, 호떡, 탕후루, 호두과자, 그리고 팥빙수, 아니 요즘 구하기 하늘의 별이라는 망고 케이크도 사줄 수 있어. 그런 윤영이한테 카드를 만들어줘야 할까? 아니 남친은 나한테 카드를 만들어줘야 할까?
생각해보니 그렇네. 그럼 당연히 봉구 너한테 만들어줘야겠지?
야, 김지뽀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나한테 만들어준다고 약속한 건 너거든? 약속은 지키라고 했는 거야. 그건 유치원 때 이미 다 배우고 온 거 아니었어? 나 지금 서류 작성 다 마쳤으니까 빨리 사인해줘.
야, 고윤영 너 진짜 치사하게 나올래? 지뽀는 내 여친이라고. 그니까 내 카드 실적 올려줘야 해.
흥! 지뽀는 네 여친이지? 야, 난 지뽀 베프거든? 베스트 프렌드 알아? 베스트가 최고로 먼저지. 그만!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럼 둘 다 실적 올려주면 되잖아. 윤영이 카드도 만들어주고 봉구 네 실적으로 카드도 만들어주고 그럼 됐지? 어, 그런가? 근데 한 장이 아닌데 지뽀 너 괜찮겠어?
나도 한 장이 아니라서.
에이, 한 장이 아니라고? 그럼 카드 몇 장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두 장? 아니 세 장? 그래, 까짓거 내가 다 만들어주지. 지뽀야 고마워. 난 100장.
난 1000장 부탁해.
야, 기절.
지뽀 언니 일어나. 엄마가 밥 먹으라셔.
아, 깜짝이야. 헐, 꿈이었잖아. 엄청 다행이다. 근데 뿌뿌야, 언니 지금 액괴 새로 쏟아서 실시간 조금 더 켜야 하니까 엄마한테 좀 이따 간다고 말씀드려자. 야,
김지뽀 당장 밥 먹으러 안 올래.
저 실시간 꺼요. 손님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꽁냥꽁냥님 오늘 생일이시군요. 생일 진심으로 엥, 잠시만요. 아까 아침에 생일이라고 말씀하셔서 노래도 불러드렸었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 맞다. 하하. 그럼 또 다른 채널 가서 축하해달라고 해야지.
지뽀야 나왔어.
봉구야, 안 그래도 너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거든. 너 지금 배고프지? 그치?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까?
어, 떡볶이? 지뽀 너 떡볶이 좋아해? 아니 먹고 싶어? 혹시 괜찮으면 우리 오늘은 떡꼬치 먹으러 가는 거 어때? 나 오늘 꼭 떡꼬치 먹고 싶은데. 아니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 너 원래 떡볶이보다 떡꼬치를 더 좋아하잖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혹시나 나 때문에 떡꼬치 먹고 싶지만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한 건지 해서.
정말이야? 봉구 너 떡볶이보다 떡꼬치를 더 좋아한다는 거? 야, 사실은 봉구 네 말이 맞았어. 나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은 떡꼬치를 꼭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봉구 네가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생각해보니 계속 내가 먹고 싶어하는 것만 봉구 너에게 먹자고 강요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봉구 네가 좋아하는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물어본 거였어. 근데 사실은 봉구 너도 나처럼 떡꼬치를 더 먹고 싶어 했다니 역시나 우린 점점 닮아가는 천생연분인가 봐. 그럼 지금 직방장으로 나가면 되는 거지?
아하하하하 닮아가는 천생연분이라고? 진짜 이러다가 네 말대로 우리 찐남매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하하하하하.
아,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나 지금 출발할게.
응, 알겠어.
여러분, 저 남친이랑 떡꼬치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이렇게 거품올려 실시간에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야, 김지뽀 너 혹시 5,000원 있냐?
5,000원 있지. 이따가 봉구 만나서 떡꼬치 먹을 돈. 근데 왜 설마 빌려달라고?
아니, 이거랑 바꾸자고. 이거 쓰면 모든 사람들이 널 미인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요술 안경이야.
푸하하, 뭐 모든 사람들이 날 미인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요술 안경이라고? 어디서 사기를 치려고 내가 그렇게 멍청해 보여? 뽀뽀한테나 팔아보던가.
안 산 거 이거지? 알겠어. <laughs> 기쁜 언니. 어, 뿌뿌야 왜 무슨 일 있어? 혹시 언니 미인 안경 말고 또 다른 거 있어? 당장 살게. 나 설날 때 받은 세뱃돈 10,000원 있어. 오, 아까 사간 미인 안경이 효과가 있었나 보네. 어땠는데 한번 말해봐.
엥?
언니 말대로 이 안경 쓰고 학원에 갔는데 갑자기 나랑 말도 한 번도 안 해봤던 남자애들이 나한테 와서 너 오늘 진짜 미인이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호빵이랑 찐빵이가 그거 보고 막 질투했다. 하하, 재밌다. 그래서 말인데 혹시 다른 것도 있나 해서 내가 당장 살게.
언니 여기 5,000원. 그럼 이거 내가 산 거다. 알겠지?
그래.
그럼 나 봉구랑 떡꼬치 먹으러 다녀올게. 아 맞다, 안경 쓰고 가야지. 후다다다다다다.
뿌뿌야 수고했어. 자, 여기 500원 수고비. 우와, 고마워 기쁜 언니. 또 부탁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아, 근데 그 미인안경이라는 거 진짜야? 에, 뿌뿌야 너 바보야? 그게 진짜 겠냐? 에휴. 아.
봉구야 나와. 에? 어 맞다, 봉구랑 약속도 안 하고 나 혼자 지포광장에 와버렸잖아. 괜찮아, 지금 봉구한테 전화하면 바로 나올 테니까. 띡띡띡띡띡띡띡띡띡띡.
지뽀야, 왜?
봉구야 나 지금 어디게?
혹시 지포광장?
어 맞았어. 어떻게 알았어? 내 목소리만 듣고 알아맞힌 거야? 역시나 역시나 목소리만 듣고도 어디서 통화하는 줄 아는 봉구 너는 나의 천생연분이야. 지금 나올 수 있지? 떡꼬치 먹자.
지금, 아, 어쩌지. 지금 과외 중이라 한 30분 있다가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미안, 과외 중인데 지금 전화 받고 있는 거였어? 알겠어. 나 여기서 사람들 구경도 하고 너튜브 보고 있을 테니까 과외 끝나고 천천히 와.
응, 알겠쇼. <laughs> 이렇게 말해놓고 지금 나가면 엄청 깜짝 놀라겠지?
자, 그럼 나는 이 안경을 쓰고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볼까나? 설마 미인이라고 아이돌이나 배우로 스카이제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지뽀다. 살금살금 가서 놀래켜줘야지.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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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와!
아 깜짝이야. 봉구? 야 봉구 너 30분 있다가 출발한다 하지 않았어?
어허, 맞아. 사실은.
아잉 아잉, 내가 그렇게 보고 싶어서 과외도 땡땡이 치고 이렇게 나보러 한걸음에 달려온 거야. 몰라 몰라.
아하하, 그게, 그니까 아니지. 그냥 장난쳐보고 싶어서 가만히 있다고 거짓말하고 일찍 나온 거라고 진실을 말해버리면 엄청 좋아하고 있는 지뽀의 얼굴에 찬물을 끼얹는 꼴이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위험한 상황에 처해질 수 있다고. 어, 뭐야. 원래 지뽀가 안경을 썼잖아? 그래, 여자들은 작은 변화에도 크게 관심을 가져주는 남자들을 좋아한다고 하던데. 아니었었는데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예쁘다고 말해주자. 어, 잠깐만, 지뽀야, 너 안경 쓰니까 엄청 이쁜데?
헉, 저 정말 나 안경 쓰니까 잘 어울려? 한마디로 이쁘단 말이지? 뭐야, 지쁜 언니가 진짜 미인 안경을 준 거 맞네. 근데 미인이라고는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는데 그게 그건가? 그래도 직접 듣고 싶어. 저기 봉구야, 오늘 내가 안 쓰던 안경을 쓰니까 네가 나보고 예쁘다고 했잖아. 그럼 예쁜 사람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하긴.
예쁜 사람, 미인?
딩동댕. 그니까 다시 바꿔 말하면 네 눈에 내가 지금 미인으로 보인다는 거 맞는 거지? 그치? 해. 아 배고프다. 우리 빨리 떡꼬치 먹으러 가자. 헉 어떡해. 봉구랑 만나서 떡꼬치 먹으려고 했던 5,000원 지쁜 언니에게 미인 안경 사는데 다 써버렸잖아. 힝 어쩌지. 봉구한테 오늘은 네가 사라고 대놓고 말할 수도 없고. 아 일단 내가 먹은 거 내가 낼 것처럼 행동한 후에 모르고 지갑을 안 가지고 온 것처럼 연기를 하자. 아니지. 봉구는 항상 나 만나면 자기가 사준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때 아니라고 내가 돈 내겠다고 지갑을 꺼내는 척하다가 못 이기는 척하면서 봉구가 계산하게 냅두면 되겠다. Oh yes, 완벽한 시나리오야. 하하하.
아, 배부르다. 지뽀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사실은 오늘 내가 살려고 했는데, 그럼 다음에는 내가 떡꼬치랑 떡볶이 그리고 오뎅까지 풀코스로 쏠게.
그래? 어쩌지? 이게 뭔 일이냐고. 내가 언제 봉구한테 오늘 쏜다고 말했지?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없는데. 히, 그나저나 나 땡전 한 푼 없는 빈털털인데 어쩌냐고. 아, 저기 근데 봉구야, 내가 오늘 너한테 쏜다고 언제 말했었더라?
어? 그게 그니까 네가 아까 전화해서 먼저 떡꼬치 먹으러 가자고 했잖아. 네가 전에 그랬었지. 먼저 먹자고 하는 사람이 사는 거라고. 나 네가 했던 말 아닌 거 기억하고 있었다. 그래서 오늘 지갑 놓고 왔지롱. 어때? 나 잘했지? 그치? 헤헤.
헉, 난 죽었다. 아니지, 집중해, 집중하라고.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하는지 빨리 생각해내란 말이야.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 그랬어.
학생들 다 먹었어요? 그럼 계산해 볼게요. 남학생이 떡꼬치 3개, 여학생이 떡꼬치 5개, 합이 8개, 한 개 700원이니까 7, 8에 56. 원래는 5,600원인데 단골이니까 5,000원만 내요. 저기 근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그 안경 어디서 샀어요?
에? 이 안경이요? 그게 그니까 근데 왜 물어보시는 거죠? 혹시 이 안경이 마음에 드시나요? 그러면 제가 팔 수도 있는데.
헉, 정말요? 아니 내가 이 안경다리가 부러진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 시간이 없어서 고치러 못 가고 있거든요. 보니까 그 안경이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안경하고 거의 똑같아서 안경 렌즈만 빼서 끼우면 될 것 같은데 나한테 판다면 내가 지금 당장 살 수 있어요. 3만 원 어때요? 너무 싸게 불렀나?
에? 뭐라고요? 3만 원이요? 기절.
헉! 지뽀야, 지뽀야, 정신 차려! 여러분, 지뽀가 지금 정신을 잃어서 제가 대신 실시간일 거예요.
저기 학생 내가 잘못 말했어요. 5만 원, 5만 원 줄게요.